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.
무슨 아이스크림이에요?
초콜릿? 초콜릿 모츠? 엄마는 외계인 근데
엄마는 외계인 맞아요?
촬영장님이요. 네, 이게요.
음,
초콜릿 모츠 초콜릿.
다 초콜릿만 샀네요?
네, 근데 누가 먹은 것 같은데 누구지?
드셔보세요.
왜?
왼손잡이에요?
아, 오른손잡이요.
<laughs> 맛 어때요?
초콜릿을 갈아 만든 초콜릿 우유가 겉모습이에요. 음.
행복해요?
네, 이건 초콜릿이에요.
행복하냐고요?
네.
왜 행복해요?
키즈파크에서 놀고 이거 먹으니까요.
또 없어요?
엄마는 외계인?
엄마가 외계인이라서 행복해요?
이거 이름이 그래요. 음.
음,
우유와 초콜릿이 섞여 있는 맛이에요.
음, 맛있군요.
아, 맞, 아, 맞다. 제가 아, 퐁당퐁당에 간 걸 보려면 음, 다른 영상을 보셔야 돼요. 그럼 안녕. 끝.